그런 모욕을 하지 마세요. 국민을 움직이는 정치의 힘은 모욕과 능멸에 있는 게 아닙니다.
총리님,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 맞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예? 독도는 우리 땅.
아니, 아, 죄송합니다. 절대로 일본의 예, 영토가 아닙니다.
예, 우리 땅 맞죠?
일본 총리라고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런 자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자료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못 받아들입니까? 그건 너무 일방적이죠. 너무 일방적이에요. 네, 대한민국 총리입니다. 천만에요. 그렇게 안 됩니다. 작년에 후쿠시마 가지고 싸울 때요, 일본 총리라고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런, 그런 모욕을 하지 마세요. 국민을 움직이는 정치의 힘은 모욕과 능멸에 있는 게 아닙니다.
총리님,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 맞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예? 독도는 우리 땅.
아니, 아, 죄송합니다. 절대로 일본의 예, 영토가 아닙니다.
예, 우리 땅 맞죠? 예.
죄, 죄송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찬성하십니까?
그거는 국민의 안전과 건강이 최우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대하시는 거 맞죠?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어, 보존할 수 있다면 어, 그거는 어, 국제적으로 어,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그러나 이십사 년부터 쓰일 일본의 일부 검정교과서가 다케시마는 일본 고유 땅인데 칠십 년 전부터 한국이 불법 점령하고 있다. 일본 대리대사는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했, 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총리?
교과서 문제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국민의 입장에서 독도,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 교과서 왜곡이 한일 관계를, 한일 관계의 미래를 막는 큰 돌덩어리입니다. 이 돌덩어리를 치워야 한일 관계가 미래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독도에 대해서는 뭐 어, 역사적으로나 국제법적으로나 이건 당연히 우리의 땅이기 때문에.